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의 학구는 각골초등학교가 도보로 칠 분 정도 걸리며 본오중은 도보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답니다. 그리고 이 빌라는 상록구에서 가장 크고 잘 되어 있는 공원인 반월공원과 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어린 자녀가 있거나 반려견이 있을 때 산책하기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좋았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코너에 위치한 집으로 주차장 진입이 용이하며 코너이기 때문에 채광도 좋은 집이랍니다. 이 집은 거실 겸 주방인 구조로 되어 있어 가족이 많은 분들보다는 혼자 살고 계신 분이나 두 명 정도의 식구가 거주하기 적합한 빌라랍니다. 아담하지만 이쁘게 리모델링을 해놓아서 좋았으며 리모델링 후 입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집이라 관리 상태도 너무 좋았습니다. 거실은 없지만 안방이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고 채광도 괜찮았습니다. 현재 거주하고 계신 분도 안방 겸 거실로 사용하고 계신 듯 했답니다. 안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만들어져 있었는데요. 길쭉하게 크기도 큼직했고 채광도 잘 들어왔답니다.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도 끝쪽에 세탁기를 배치하고 한쪽으론 선반을 놓고 편리하게 사용하고 계시네요. 욕실도 아담하게 만들어져 있지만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어 보였습니다. 욕실에 필요한 기구들도 고장 없이 모두 잘 부착되어 있네요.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. 식구가 많지 않으신 분은 지금 주인분처럼 이곳을 오로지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. 오늘은 본오동에 있는 깔끔하고 저렴한 투룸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삼 층에 있어 층수도 좋은 이 집을 구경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